국장 김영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10분 동안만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내용은 심의 안건인데 회의를 끊었고요. 참고적으로 우리가 매년 5월에서 6월 중에 경기도 청소년 주최로 성남 혹은 경기도청에서 우리가 행사를 합니다. 아까 말씀했듯이 우리가 초등학교 3학년에서 100살까지 되시는 분들, 대학생까지는 학생으로서 청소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지사 되는데, 뜻 있는 분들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제가 성의껏 한 분도 빠뜨리지 않고, 경기도는 높은 장만 있는 도지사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제가 그 지회장을 우리 제자인 우리 최민수 목사님 제가 임명을 해서 그분이 4년 동안 참 잘합니다. 또 양광영 목사님도 제 제자인데 사목 잘하기 때문에 그만큼 그분 지금 우리 한 120명 되면 제가 한 50명을 제가 추천하고 나머지는 그분이 추천해서 상을 매년 드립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여러분 가정에 필요하시면 사랑 부모님이 90살 넘었으면 추천하세요. 장수상을 드리랍니다. 또 억지로 돌아가실 분 또 말기지는 마시고 <laughs> 상을 드리겠고, 또 영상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개과 천손 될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 있으면 추천하시면 제가 적당히 공적을 봐가지고, 금년부터 공심사가 어렵습니다. 이번에도 도지사, 경찰국장, 그다음에 민주당 몇 명 했는데 너무나 까다롭고 아직 지금 전부 결제 안 되면 결제 중이기 때문에 아직 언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되고, 그래서 또 서울특별시 주최로가 매월 11일, 11월 달에 서울에서 또 서울특별시 주최로 청소년상을 시작을 합니다. 그때 우리 김천우 씨도 제가 몇 년 전에 서울특별시 총재할 때 아마 그 상을 제가 서울 가서 드렸죠. 거기까지 서울특별시 총재까지는 국회의장상까지 나옵니다. 난 매년 12월 중에 백범 기념관에서 청소축제, 아주 그건 어마어마합니다. 거기는 장관상이 6개 있는데 그 상을 한번 또 시상식 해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뜻이 있는 지역 인사가 있으면 추천하시면 해드리겠고, 두 번째는 이 강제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뜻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계좌번호는 아마 파프도 있을 거예요.
뭐 여러분 뜻이 있으면 아무 때라도 헌금도 해주시고, 또 금년에 참 부끄럽게 금년에는 한 명도 장학금을 못 줬습니다. 작년까지 장학금을 드리고 몇 년 전에는 10여 명씩 장학금을 저희가 직접 제가 손으로 다 드리고 아마 본분들이 여기 있는 분들이 있고 그래요. 못 줬습니다만 이유는 <laughs> 말하겠습니다. 우리 교육원이 한 4년 전에 어려움을 당했어요. 우리 어떤 분들이 두 분이 잘못해가지고 교육부에서 징계받았습니다. 그리고 돈 문제 아니라 행정사무 잘못해가지고 우리나라 조금 더 잘못될 것 같아요. 한번 잘못했으면 심화 쓰고 기회를 줘야 되는데 잘라버려요. 그래서 솔직히 그때 당시에는 교수들만 한 50명 있었기 때문에 아마 저 교수들, 학생도 많고 그랬는데 어려움 당하고 있다가 의기소침했는데 다시 힘들면 그만 내보자 그래요. 중요한 것은 아까 했듯이 힘을 합해 주시면 이 헌금 내는 것은 분명히 일목요연하게 전부 밝힐 것이고, 또 돈 내신 분은 세금의 혜택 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영수증을 여기 종이로 띄워드립니다. 그렇게 하셔서 돈을 주시고, 또 아까 했지만 종이 인제에서는 식사해 바라고요. 오늘 또 다 오시면 한 4, 50명 될 줄 알았는데 많이 안 오셨네요. 오셨으니까 그냥 가시면 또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백반이라도 안고 대접하렵니다. 고맙게 예원대학교 어떤 분도 대접한다면 대접해 주시고, 또 독지하시면 밥값도 내주시고 하셔서 오늘 식사하고 가시도록 오늘 오신 분들을 감사드리고요. 내년 행사 때는 더 많은 분들이 한 우리 성남시 지체로 한 100명 상 줄 수 있도록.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성남시 BBS는 지역에 관계없습니다. 전국적으로 초월해서 여기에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 유관기관에 이 안에가 요양보호사 교육원이 있기 때문에 요양보호사 원하시면 등록하시면 공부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장애활동 보진이 매주 50명씩 한 달에 약 100명, 150명씩 계속 오늘 토요일 밤만 또 50명 공부 옆에 있습니다만 아마 내가 알기로는 대한민국에서 장애활동 보존교가 제일 잘 된다라고 소문들이 와서 제가 기분이 흐뭇합니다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일을 하고 있고, 따라서 각종 민간 자격증이지만 한국시 능력자 등록도 있는 민간 자격증입니다. 돌파 자격증 아니니까 뜻이면 베이비시터, 심리상담사, 에너그램, 원태도 교육을 받고서 자격증 가지고 여러분들이 개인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또 해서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법인 만드는 것까지 세무서에 사업 단체 준한 등록까지 제가 다 해드릴 생각이에요. 세무서도 그냥 등록하면 돈 많이 냅니다만 사업자 뭡니까? 법인에 준한 단체 등록이면 비과세로 등록을 하는데 제가 그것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불법은 아닙니다. 여기 또 변호사님 계시기 때문에 불법 아니죠? 실입니다.
<laughs> 할 리가 없어요. 벌써 왜? 머리만 쓰면 돈 안 내고도 할 수 있다는 거. 또 여러분들 법인 내려면 경기도에서는 약 사단은 복지법인은 5억 이상 되고 일반 법인은 2억 이상 됩니다. 그러나 영농법인에서 모든 사업할 수가 있습니다. 영농법인 만들어가지고 사회복지 사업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돈 1,000만 원 만들면 낼 수가 있습니다. 1,000만 원 외상을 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원하시면 또 내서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저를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오신 분들 감사하고 오늘 주로 대한신학대도 많이 오셨으면 겸 광고를 드리랍니다. 또 학생 몇 분 있기 때문에 대한신학대학교 오학자들은 금년 수업을 제 학교에다가 좀 강압적으로 부탁해서 통과가 됐습니다. 논문 교육을 격주로 받는데 격주 불편해가 한 달에 한 번씩만 오셔서 4시간씩 받도록 침을 발랐더니 잘 돌아가네 이렇게. <laughs> 그래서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대한신학대학 학생들 많이 모집해 주셔서 후배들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수가 적으면 본가 수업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칼빈 대생은 몇 명 안 한다? 칼빈 대생 어디 갔어? 칼빈 대생 또 유일하게 여기 두 분 또 계시네요. 칼빈 대생원도 역시 등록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칼빈 대생도 이미 저 본부 학교이기 때문에 11명만 학부가 모집되면 여기 학부가 개설되면 교수를 여러분 가운데 한두 명 내가 교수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복지 석박사 5명만 이미 있는 숫자 있기 때문에 5명 모집되면 학부가 개설하기로 학교에서 협의했기 때문에 여기서 앞으로 교수 길도 또 열리게 돼 있고요. 또 대한신학 태주가 서정대학도 지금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데 한 10명만 모집되면 1학년 모집되면 또 교수가 한 명 정도 제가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나도 교수 해야 되니까 다 못하겠고요. 저도 여러분 여기 일하고 싶은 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갖고 많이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뭐 혹시 광고사항 있습니까? 뭐 질의사항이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네.
없으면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시고 식사하실 분은 김유진 씨 인원 밥 좀 하셔가지고 앉고 내가 오늘 점심 정규 메뉴 시키랍니다.
네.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재수가 좀 식당은 매일 음식 바꿔줍니다. 어떤 때는 점심인데 어떤 때는 뭐 고기도 주고 어떤 때는 산책밥 주고 어떤 때는 못 주고 또 오늘은 메뉴 확실히 뭔지 모르겠어요. 운이 좋으면 오늘 갈비가 나올 것이고 운이 없으면 순두부 나올 것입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좀 나오세요. 예.